실례 좀 할까요?
네, 안녕하세요. 기자 클리퍼입니다.
펜과 수첩은 필수야.
상대 테이님이 방에 타실라나?
약 보지 말라.
아니, 룬을 잘못 드셨다니. 룬이 아니라 여기선 특성인데. <laughs> 게임을 헷갈리신 모양인데? 상대팀의 휴톤이 위치가 보였나? 혹시 모르니까 통로 쪽 봐줄게요. 테이님은 계속 보이는데, 휴토님 위치가 보이네요, 저쪽에.
펜과 수첩은 필수야.
멜빈궁 이쪽으로 오는 거구나. <laughs> 아니, 저거 잠깐 보고 있으면은 어느 방향으로 진행하는지 잠깐 감이 안 와요. 꼭 맞아보고 나서야 깨닫지. 이쪽에 누구 있는 것 같고. 상대 핵? 요거 궁을 대기를 해야 되려나요? 휴토님이 들어올 수도 있기도 한데, 일단 혹시 모르, 아이고, 물려가셨으면.
느려. 나와 같이 이건 쓸모없다. 느려.
아씨, 진짜.
신세 좀 질게. 비켜봐. 읽어볼까? 매트리스.
아, 요거는 뒤에 웨슬리님까지 있어서 제가 끊으러 갈 수가 없었죠, 방금. 이거 휴토님하고 심리전을 이겼어야 되는데 모자도 안 찍은 상황이었고 딜이 부족했다. 아까 별일 없었을 때 모자를 먼저 찍어둘 걸 그랬네요. 요즘 ET가 습관이 돼가지고. 아군 원딜진 딜이 조금 탱록할 때 애매한 부분이 있으니까 모자를 빠르게 찍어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거 물었다. 모자 찍고
들어가는 필수야.
궁 켜고 갈 필요는 없죠. 아직 완벽하게 구도가 잡힌 건 아니니까. 그냥 잘라먹는 구도 좋고요.
읽어볼까?
아이고.
느려. 보내주지. 부족해.
아이고, 앞에 멜빈님도 있었네. 이거 상대가 둘뿐이긴 한데, 네, trooper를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굳이 들어가는 것보다. 굳이 잡게 할 필요 없이 그냥 극딜로 녹여도 될 타이밍이긴 했는데.
약 보지 말라고.
우리 다 잘한다. <laughs>
읽어볼까? 매출이 좀 까불지 말지. 실례.
이거 일단은 이 소킷을 먹어두고 움직일게요. 한 바퀴 크게 돌 생각을 해도 되겠고, 이거는 옆으로 새는 거 막아주고요. 나이스.
멋진 피사체잖아.
신발? 잠시 이거 1분 있으면은 상대팀 그거 보이니까 조금 더 성장하면서 생각을 해봐도 될 것 같긴 한데,
까불지 말지.
한타가 일어날 것 같으면은 그냥 그때 상황에 맞춰서 보고 템을 찍겠습니다. 테이님이 일단은 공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거 페르소나가 없다.
바로
탱커가 다 하네. <laughs>
들어갑니다.
이 신발 찍고 빠르게 성장합시다.
펜과 수첩은 필수야.
지금 타워가 두 개가 애매하지만 어쨌든 살아있으니까 조금 맵을 조금 넓게 움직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성장을 발 바쁘게 움직이면서 빠르게 성장할 생각을 합시다.
뭘 두려워하는 거지?
궁은 있는데 휴터님 중앙,
들어갑니다. 제법 쓸만하잖아.
테이님 공이시고요. 원딜분들이 성장이 안 되면은 딜이 안 나와버리는 캐릭터들이니까 그냥 바로 앞에 있는 립 같은 거는 그냥 주는 거예요. 뭐 사실 누가 먹든 요즘에는 큰 상관이 없긴 합니다만,
펜과 수첩은 필수야.
이 글로벌 코인 때문에 성장이 붙어만 다니면 성장이 잘 되는 메타라.
들어갑니다.
이거 스프린터 빨리 준비하면서 뒷립을 돌고 핵.
비켜봐. 바로
어? 응?
신세 좀 질게.
아, 맞으셨구나. 이거 굿핑이 피한 줄 알고 <laughs> 피한 줄 알고 굿핑 쳤는데 인성질 될 뻔했네. 바야바 빠진 건 봤어요. 아, 터졌다. 아니! 아, 이해했다. <laughs> 무용격 맞고 날아가면서 핵펀치 잔상에 맞아서, 핵펀치 남아있는 판정에 맞아서 죽었네요.
근데 성장 차이가 나서 그런가? 탱커님들이 꽤 튼튼하게 잘 버티시네.
유명해지고 싶은 사람 매트리죠. 비켜봐.
잘 버티셨는데. 이걸 로님 쪽 붙든가 붙어 있어야 돼요. 하여튼 원딜 쪽에.
비켜봐. 읽어볼까? 얕보지 말라.
전지. 깊게 안 들어간 거는 오히려 잘 된 상황인 것 같아요. 난전 중에 trooper 쪽에 뭐 유성창에 던져놓든가 해서 trooper를 뺏을 수 있는 상황이면 좋았지만은
협조
그게 아니다 보니까 만약 깊숙이 들어간 상황이었으면은 역으로 전지에 휩싸여서 죽었을 상황인 것 같아요. 그러면서 탱커 하나 교환했으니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물론 trooper 뺏긴 거에서 손해를 본 거지만 아까 한타가 너무 어이없게 터져버려가지고 사실 한타가 열리기 좋은 상황도 아니었죠. 론님이 잘렸으니까. 아, 잘렸다고 말하긴 뭐하지만 하여튼 핵을 맞고 죽었으니까. 그런 상황에서 저도 궁 켜는 도중에 뒤도는 테이님 시야를 못 받고, 아, 다시 생각해도 아까 죽은 거 어이없게 터졌네 진짜. 물론 무용격 맞고 살았어도 그 강화 암영에 죽었겠죠 아마. 그럼 그렇다 하더라도. 핵?
보내주지. 너를 데려다 주지. 두려워?
회탱이야? 끊었다. 끊었다. 아니 왜 끊기만 하고 잡지를 못하지 아까부터?
보내주지.
<laughs> 너무 슬픈데?
기사처럼
들어가.
끊었다. 나도 끊겼다. 끊었다. 나도 끊겼다. 아, 이런. 회탱이죠. 일자 모자 찍고
펜과 수첩은 필수야. 매트리죠.
목걸이.
펜과 수첩은 필수야.
어차피 저는 지금 탱녹 하나만 잘하면 돼요. 근데 그게 삐걱대면 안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당장 튀어와. 비켜봐. 읽어볼까?
최대한 회탱이라고 해도 최대한 치명을 챙겨봅시다.
휴토님 바야바 앞쪽으로 빠졌죠? 와, 범위 넓은 거 봐.
안 돼.
아이씨, 떨어지는 중이라서 패러독스가 안 찍혔다. 근데 한타 끝났네?
쓸모가
휴토님 요쪽 잡기링을 찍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그러게 왜 공룡을 찍고 있지? <laughs> 잡기링도 나쁘지 않아요 지금 상황에서. 휴톤 상태로는 어쨌든 잡기 쿨이 빨리 돌면 손해볼 일은 없기 때문에.
난 뭘 두려워하는 거지? 잠깐 이것 좀 들고 있어. 들어가.
바로 앞쪽 갑시다. 아, 컷오프 누르긴 눌렀는데 늦었네요.
멋진 기사.
이거 저거 뭐야, 저거 이름이 뭐지? 그라운드 제로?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탱미딜 <laughs> 또 <laughs> 탱미딜.